Oh, what is it called? What is the name?
안녕하세요. Hello Sun의 선티처입니다. 오늘은 어느 정도 한다고 생각하는데 정말 말이 한마디도 안 나와요 라고 하는 영어 왕초보 분들을 위해 영상 준비해봤어요. 여기는 경남 김해 이태원이라고 불리는 동상동 외국인 거리예요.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골목마다 외국인들이 무리지어 나와서 좀 놀라긴 했어요. 우선 한국인 여자는 저밖에 없는 느낌? 우리말보단 낯선 외국어가 더 많이 들리는 이곳, 정말 이색적이더라고요.
Exotic, exotic.
이 거리에는 인도, 베트남 등 동남아와 중앙아시아의 전통 식당과 상점들이 쭉 늘어서 있고 외국인들도 많아서 진짜 외국에 온 듯한 느낌이에요. 여러분 해외여행 갔을 때 음식이 안 맞아서 불편했던 적 없었나요? 여기 식당들은 현지인이 직접 만든 음식들이라서 여행 가기 전에 미리 시식해보고 여행지를 고르셔도 좋을 것 같네요.
Want to go somewhere exotic. Want to go somewhere exotic.
여기서 외국인들이 계속 줄 서는 식당이 있어서 저도 잠깐 들러봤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Where are you from?
Uh, Uzbekistan.
Uzbekistan.
Where from?
Korea?
Korean.
Yeah, <laughs> of course. This is Uzbekistan restaurant?
Yes.
Ah.
Actually, Instagram 있어요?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아, 있어요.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이름이 뭐예요?
이름? Oh, what is it called? What is the name?
아, Plov.
The food. Ebro?
Plov, plov, wash.
Flow?
Yes, plov.
Ah.
Uzbek food.
Okay.
이거 사람 만들어요. 블록.
저건 플로프 혹은 오시라고 부르는 우즈벡 전통 음식인데요. 한국에선 주로 기름밥이라고 불러요. 우즈벡뿐 아니라 중앙아시아 사람들이 즐겨 먹는 음식이라고 하네요. 다음에 저도 먹어보려고요.
Is that a meatball?
Yes.
What is that?
Samosa.
Samosa.
Yeah.
Ah. Samosa is an Indian food, right?
Pakistan food, India food.
Yeah. Oh, it, it looks different.
It's Uzbek style.
Ah. There's meat inside.
Yes.
What kind of meat? Lamb?
Yes.
Um, okay, I'm gonna try. One samosa, please.
One samosa.
Yeah. How much is it?
So three thousand, four thousand five hundred. 사천오백 원. 네.
Thank you. Thank you. <laughs>
우즈벡 사모사는 말 그대로 겉바속촉이더라고요. 안에 양고기가 굉장히 부드럽고 육즙이 엄청났어요. 모르고 한 입 크게 물었다가 옷에 다 흘려서 강한 향신료 냄새가 진동을 하더라고요.
But but warm and soft on the inside. But but warm and soft on the inside.
영어 왕초보 분들의 최대 고민은 실제로 원어민을 만났을 때 입 밖으로 말이 안 나온다는 거잖아요. 제가 권하는 솔루션은 외국인이 많은 장소를 찾아보고 거기서 쓸 법한 표현들을 장착해서 그곳으로 가보시라는 거예요. 요즘 샬라샬라라는 프로에서 영어 왕왕초보이신 김광규 씨가 영국에서 어학연수 여행하는 게 나오더라고요. 옆집 영국 사람한테 바베큐 장비를 빌려야 할 때 김광규 씨처럼 해야 할 말을 연습해서 써보세요. 이렇게 외국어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자신을 몰아넣는 거예요. 요즘은 어플이나 에스엔에스, 동호회로 언어 교환 외국인을 찾아보셔도 되고 저처럼 외국인이 많은 거리에 나가서 그들 틈에 섞여 말을 걸어볼 수도 있어요. 당장 용기가 안 나는 분들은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보세요. 전 주로 헬스장에서 걸을 때 외국인과 운동에 관해 말하는 상상을 해요. 이런 이미지 트레이닝은 올림픽 대표 선수들이 대회를 앞두고 실제로 하는 훈련인데요. 실전에서 효과가 입증된 정식 프로그램이라고 해요. 제가 지하철에서 외국인을 만났을 때를 상상하며 이미지 트레이닝을 한 적이 있거든요. 얼마 지나지 않아 지하철에서 외국인이 진짜 길을 물어와서 연습한 표현을 말한 적이 있어요. 신기한 건 외국인들이 촉이 있어서 제 뒤통수만 보고도 영어 하는 사람인 걸 귀신같이 알고 말을 걸더라고요. 영어 왕초보분들 용기를 내서 세상 밖으로 나가보세요. 좋은 사람들이 당신을 기쁘게 맞이해 줄 거예요. 화이팅!